뭐 너무 재판이 많아서 안 나가는 겁니까? 아니면 안 나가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?
나가기 싫으니까 안 나가겠죠. 피고인 중에 재판 나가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이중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. 첫 번째 국회의원, 두 번째 피고인입니다. 그런데 국회의원하고 피고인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? 지금 이재명 대표하고 똑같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또 있어요. 그게 누구냐면 윤관석 의원이거든요. 윤관석 의원은 아직 국회의원이지 않습니까? 그다음 피고인이란 말이에요. 만약에 국회의원이고 국정감사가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이 피고인 지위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윤관석 의원 지금 풀어줘야 돼요. 그래서 국정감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그게 말이 됩니까? 그런데 그런 말이 안 되는 일을 지금 이재명 대표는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 조금 전에 이현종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재판부가 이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
예.
왜 그러냐면은 이 재판이 8월 25일이 마지막 재판이었어요.
예.
그다음에 오늘이었는데 오늘까지 재판 기일이 몇 번 있었냐면 4번 있었다고요.
예.
9월 8일, 9월 22일, 10월 13일 그리고 10월 27일 두 달이 넘게 재판이 진행도 안 되고 있는데 재판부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? 제가 봤을 때 새로운 대법원장 임명되시면요. 이 사람은 이 강규태 부장은 징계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법관 징계법 제가 찾아보니까 징계 사유가 직무를 게을리하면 징계하도록 되어 있다고요.
예.
그럼 누가 징계 청구권자냐? 대법원장, 대법관, 중앙지방법원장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경우에는 그다음에 이제 그 공직선거법을 보면 270조에 강행규정이라고 해가지고 반드시 6개월 내에 끝내야 된다라고 해놓고 그 다음 조가 270조의 2거든요.
예. 어허.
이 규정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여러 가지 예외 사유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재판에 안 나오면 그냥 재판 진행할 수 있도록 그 규정을 하고 있다고요.
예.
왜 이런 규정, 특별 규정을 뒀느냐? 빨리빨리 재판 진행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강규태 부장은 법에서 정한 시점보다도 2배 이상의 시간을 쓰면서 지금까지 재판을 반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. 이런 사람이 어떻게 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대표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금 법원에 대해서 문제 제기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